초등학교 때부터 입시 교육을 준비하는 부모님들이 많으실 텐데요. 저는 이 입시 교육의 첫 단추라고 생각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수학학원을 운영하고 있고요. 도유리, 서유리 두 남매를 키우고 있는 백가희라고 합니다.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하면서 어휘력, 문해력이 부족한 친구들은 이제 전체적인 학습에서 어려움을 겪는 거를 많이 봤었거든요. 본질은 결국 독서라는 걸 느꼈기 때문에 책 읽기에 좀 더 신경을 쓰고 있는 편이에요. 많이들 하시는 방법이시겠지만 저희 거실에도 티비가 있어야 할 자리에다가 책장을 놔뒀더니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책을 집어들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된 것 같아요. 집에서도 밥을 먹을 때나 심지어 화장실을 갈 때도 책을 꼭 들고 가는데 어, 독서가 생활의 일부가 된 것 같아서 아이들이 대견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고맙기도 해요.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교과 과정이 어렵지 않다 보니 고학년 때의 학습을 위해 책 읽기, 즉 독서 교육 위주로 교육하고 있어요. 그리고 고학년 때부터는 독서 교육과 교과 학습에 중점을 두고 함께 교육하고 있습니다. 책 읽기를 통한 효과는 당장 드러나는 게 아니다 보니 소홀하게 생각하는 학부모님들이 많으신데요. 저는 수학학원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학부모님들과 상담을 할 때 어떤 교육을 해야 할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고 있어요. 저는 그럴 때마다 책 읽기는 모든 학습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서 책을 많이 읽히시고 또 책 읽는 시간을 충분히 확보를 해달라라고 얘기를 드려요. 음, 요즘 입시에서는 수학이 가장 중요한 과목이라고 이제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저 또한 그 생각에 굉장히 동의를 해요. 수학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게 현실이거든요. 이제 고학년으로 올라갈수록 더더욱 그렇고요. 그럼 초등학교 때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하는 고민을 많이 했었고 저는 수학의 시작도 문해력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 문해력이 탄탄한 아이들은 수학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 학습도 훨씬 수월하게 받아들이는 걸 많이 봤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릴 때부터 독서를 통해 학습 기본기를 다져주는 게 초등학교 시기에 가장 필요한 학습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얼마 전 몇 년 만에 수업을 참관할 수 있었는데 문장을 구성하고 발표하는 걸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많았는데 제 걱정과는 다르게 자기 생각을 큰 소리로 발표하는 저희 아이를 보면서 대견하더라고요. 한솔 플라톤에서 꾸준히 해왔었던 글쓰기와 발표 수업이 큰 힘이 된 것 같아요. 관심 있는 어머님들은 이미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개정 교육과정에서 초등 국어 수업 시수가 크게 는다고 하죠. 요즘 아이들이 얼마나 문해력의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가정 내에서 보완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어릴 때부터 부모님과 함께하는 독서 습관이고, 또 그러기 위해서는 집안의 독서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게 우선이겠지만 그 시작을 고민하는 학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양질의 책을 매주 한 권씩 읽고 또래 친구들과 토론하고 또 스스로 생각하고 자신의 글을 써보는 과정을 좋으신 선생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한솔 플라톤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